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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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얘, 얘, 얘는 그냥 지나갔다. 얘는 이제 지나갔고요. 이제 갑시다. 지금이야. 안 돼! <laughs> 아, 어떻게 소리가 났지? 아, 나 진짜. 어디서부터야? 처음부터야? 이럴 수가. 그냥 하겠습니다. 저 녹화 다시 안 하고 그냥 할게요. 나와, 이년아. 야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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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이씨, 오, 오, 오. 오케이, 이렇게. 아, 이거 너무 몰래 가는 거 귀찮아 죽겠어. 그냥 막 달리고 싶어. 오케이, 한 명 내려왔고요. 아, 썰어버리고 싶은데 얘네 안 죽어요. 얘네 대가리를 잘 쏴야 돼. 그리고 총 쏘면 맞아 들켜. 근데 난 지금도 들킬 것 같다. 난 이제 털렸어. 아, 제발. 아, 화살이 있구나! 여러분 천재인데? 근데 머리통 못 맞추면 내가 죽어. 어, 깜짝이야. 야, 뭐해! 정신줄 났냐? 어. <laughs> 컴퓨터가 너무 사기다. 그냥 가. 얘 한번 화살로 쏴볼까요? 어차피 회수되니까. 아. 아! 진짜. 나 개못 쏘네, 아! 아, 내 화살 두 개야! 내 화살, 화살 두 개! 가서 주워와? 아, 버려, 버려, 그냥 버려, 버려. 버려, 버려. 오케이, 던질 거 생겼어. 자, 일단 여기서 지켜보고. 지금 네 손 어디에 올리고 있어? 아무것도 없는데? <laughs> 아, 아, 나 진짜. 아싸, 쟤 때문에 살았다. 바이. 너 죽는다, 이제. 오, 완전 잘 피하는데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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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Fucking creepy.
가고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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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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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잘 가고 있어. 참, 얘네들 한꺼번에 모이고, 모이게 하고 싶은데, 이쪽에 던지면 모이겠지? 호! 그렇지. 난 저기로 가면 돼. 잘 와, 얘들아. 멈춰. 얘는 그냥 지나칩시다. 지나치면 돼. 왼쪽으로 가. 그치, 쭉 가, 쭉 가, 쭉 가. 앞으로 직진하세요. 직진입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저는 이제 죽을 것 같네요. 예. 안녕히 계세요. 오케이, 무서워! 아, 깜짝이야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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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뒤져, 뒤져, 개놈들아! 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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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왜 들킨 거야? 왜 들킨 거야? 아. 녹화 다시. 스타일 찍을게요. 각시탈. 갑니다. 예. <laughs> 예.